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부터 올라가는 비디오, 내가 지금 디자인을 해놓은 비디오의 시나리오, 뭔가 계획은 있게끔 비디오를 만들어야 되니까 오늘, 내일 모레 올라가고 그 다음 올라가니까 한 세 편 연달아 일주일에 올라갈 게 다 디지털 SAT, New 에스에이티에 대한 정보와 조사된 거와 나의 생각과 이런 것들을 여러분과 공유를 할 겁니다. 미국 내의 시험은 아직 일 년 있어. 나중에 바뀔 거고. 근데 해외 지역은 디지털 컴퓨터 시험으로 바뀐다는 거야. 자, 어떻게 바뀌는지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지. 자, 그러고 무엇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았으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또 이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학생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어떻게 전략을 짤까 뭐 이런 것까지도 일단은 테스트가 어떻게 바뀌어부터 얘기들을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를 가, 이런 식으로 세대 삼 편에 대해서 짰거든. 하나에서 너무 길게 얘기하면 또 또 막 듣다가 비디오 끄시고 여러분들이 나 혼자 속상하고, 짧게 심플한데 강하게 빡빡 해줄 테니까는 여러분들 쭉 따라오시오. 아유 진짜 그나저나 어이 진짜 이게 대한민국에서 전문용어로 딱지 딱지 교통위반 딱지. 이게 뭐래? 구월 삼십일. 아 진짜 돈 아까워. 오만 육천 원. 어메 돈 아까워. 어떡하니, 내긴 내야지. 올해 초에 일월 달부터 나온 뉴스 College Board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College Board의 홈페이지 와서 빡 보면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디지털 테스트를 올해 바뀐다 해놓고 What's changing 해놓고서 쭉 설명을 해놨어. 그래가지고 보면 아 이거 글로 많이 쓰니까는 글도 잘 못 읽는 인간인데 게다가 까만 안경까지 써가지고 <laughs> 글씨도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요약을 쭉 해놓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저기서 들은 내용들 중에 이거를 그냥 하나의 표로 돼 있는 게 College Board 게 있거든. 백구십 페이지인가 돼 있는 전체 거를 다 읽어가지고 엑기스 요약만 된 것만 요 다음 비디오로 내가 만들게. 그래서 What's changing은 그 비디오에서 얘기하자. 오늘은 포인트만을, 전반적인 내용만을 한번 보자는 거야. 그래서 여기 College Board에 frequently asked question 해가지고 쭉 나오면 여기 다 적혀 있어. 한번 봅시다. 어떤 것들을 붙어보고 싶냐면은 중요한 것들 쭉 읽어보자. Questions register. 누가 이제 시험을 봐야 되나? 해외 지역. 해외 지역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컴퓨터 시험, 디지털 시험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해외 지역 한국 포함 그렇게 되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사람들은 이십사 년 봄부터야, 삼월부터 바뀐다는 거고, 어, 근데 practice test는 어디서 찾을 수 있냐 하고 빡 하니까 여기 이렇게 써놨어. Students will practice for the more digital college practice Khan Academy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다는데 들어가 봤거든. 근데 이 가을부터 나온다고 여기 빡 써놨단 말이야, 이 형님들이. 그랬는데 들어가니까는 몇 개 없어. 한 네 개인가 밖에 없어서 we need more test, we need more practice test. 그러니까는 지금 이거 비디오 녹화하는 날이 시월 중순이야. 시월 중순 기준으로 오 개월 있다가 벌어질 테스트가 있는데 자료가 없는 거지. 별로 주지 않고 해외 지역은 뭐니 니네들 호구로 보는 거니, 이거를 일단 때려보고 마루타 연습을 <laughs> 어, 해가지고 미국 거는 일 년 후에 make it better 해가지고 거기가 마켓이 크니까. 해외 지역은 별로 안 크니까. 그 실패를 해도 실수를 해도 뭐 우당탕탕을 해도 심보가 좀 그래. 부정적으로 보려는 게 아니라 <laughs> 이게. 그리고 practice test도 안 줘. 아이, 뭐 이렇다. 자, 또 넘어가 보면 어떤 것들을 읽어보면 좋으냐면 왜 international first를 하냐 그랬더니 여기다 써놓은 것들이 이 형님들 말씀으로는 공평하지 않게 해외 지역은 다섯 번 붙기 시험인데 일곱 번으로 늘려지기 위해서 두 번은 더 진행을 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뭐 미국보다 뭐 그게 무슨 어, 똥이야. 이게 뭐야, 말이 되냐? 왜 미국은 동시에 안 하고 하냐를 여기다 자기네들이 답이라고 써놨는데 이건 좀 동문서답이야. 근데 어쨌든 시험 횟수가 좀 늘기는 한다. 뭐 이 말씀을 하는 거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 기회가 좀 더 많이 오니까는 그거를 늘려준다. 뭐 이런 뉴스기도 하다. 그 다음에 다음 비디오에서 더 설명했던 시험이 이제 어떻게 되냐, 어떻게 변하냐, structure wise 구성에 대해서 얼마나 길어지냐 짧아지냐 뭐 이 얘기를 여기서 빡 해놨는데 이건 뭐라고 하냐면 두 시간 테스트래. 세 시간보다 더 짧아지고 두 개 섹션이 있어. 육십사 분인가 이래. reading 섹션과 칠십 분짜리 수학 섹션과 뭐 어쩌고 저쩌고야. 두 시간 십사 분짜리 테스트야. 어, 그런데 앞에 거 풀고 뒤에 거 나올 때는 브레이크가 있다. 뭐 당연한 얘기를. 어, 예전 시험이 세 시간짜리였다 세 시간 십오 분인가 육박했던 거 보면 지금 시험은 좀 짧아지긴 짧아졌지. 현저히 짧아져서 이거는 우리한테 유리한 거야. 테스트 보기가 더 쉬운. 시험이 짧으면 어떻게 돼? 우리가 체력도 그만큼 소진 안 되고 어, 지구력도 그렇게 require 하지 않으면서 상당히 에너지 빨아먹는 고난이도 고온 집중력을 요하는 시험이잖아. 근데 두 시간 정도로 짧아졌으니까 환경은 좀 나아지는 것 같다, 여러분. 빡. 자, 예전에는 이 질문이 뭐냐면 시험이 짧아졌는데 똑같은 효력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게 많이 SAT 회사가 지금 관계자들한테 전문가들한테 얘기를 듣는 게 긴 지문을 읽고 길게 분석을 해서 하는 것도 대학교 생활에서 예측을 해야 되는 필요한 능력 가치라고 하면은 요소였는데 그걸 다 날려버리고 문제를 다 짧게 만들고 한 문제씩 passage도 한 paragraph야. Paragraph 여섯 개에서 일곱 개짜리 지문이었잖아, 그 전에. 근데 그거를 한 토막 내고 한 문제, 그 다음에 그 내용 버리고 다른 토막 한 문제, 이런 식으로만 한 장 한 장 넘어가면 그게 사실 긴 내용의 책을 읽고 정보를 기억을 하고 요약 정리를 해야 되는 대학교의 과제와 연결성이 떨어지지 않는 질문을 받을 때 이분들이 설명을 빡 했는데 결론 이거 다 읽어보면 여러분들 뭔 소리를 하냐? 똑같아. 이게 더 효과적이다. 이 말씀들을 College Board께서 하고 계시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훨씬 더 정확하고 훨씬 더 effective하다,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laughs> 하시고 계시다. 믿자, 우리 여러분 믿자. 어 그럴, 수- 그럴 수 있지. 근데 우리 test taking 하는 우리 학생들 우리 입장에서는 환경이 좋아진 거니까 두 시간만 빡시게 두 시간 십사 분만 빡세게 하고 나오면 되니까는 어 이거를 굳이 불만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우리 학생 입장에선 말이야. 노트북으로 보든 태블릿으로 보든 다 가능하다. 그런 얘기고 나머지 것들은 대충 비슷한데 이거 여러분들 이 비디오 아래 지금 여기 링크에다 넣어줄 테니까 이것도 한번 가서 어 많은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에서 궁금한 거 있으면 학생 여러분들 하나씩 눌러보시면 되겠다. 되게 많아. 한 백 개 올렸나 보다, 질문들. 아, 노력은 많이 했네.
자, 요 페이지는 여러분 이거 College Board에서 제공하는 PT 파일이야, PT 파일. 어, 디지털 SAT exam에 대한 그냥 설명서 같은 거를 파워포인트로 만들어 놓은 건데 다운로드를 받아왔어. 그래서 한번 보자. Explore the Digital Exam Application 해가지고 설명서를 쭉 보면은 빨리빨리 내려가자. 그래서 랩탑이나 태블릿으로 볼 수 있습니다. 써놨어. 그래가지고 쭉 오면은 테스트를 이게 인터넷이 disconnect, 연결이 끊기거나 뭐 컴퓨터가 갑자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뭐 셧다운 되거나 했을 때도 문제가 있냐, 다시 로그인해서 뭐 연결하면은 그거 끝났던 대로 들어온다. 그딴 식으로 뭐 다 프로그램 개발은 해놨겠지. 자, 앱의 오버뷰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대. 그래가지고 위에 여기 사 시간이 뜨고 뭐 버튼들이 있고 뭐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시간은 맨 가운데 항상 떠 있으니까 시간 체크하면서 시험을 보시면 된다는 내용이고, multiple choice A, B, C, D 중에 고르는 거는 수학 문제는 이렇게 생겼다. 수학은 참고로 예전 수학과 이것과 뭐 굳이 뭐 차이, 차이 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A, B, C D 중에 답이 있는 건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 직접 손으로 타입을 쳐서 넣는 것도 그냥 주관식 문제 여기다 그냥 답을 입력해서 넣으면 된다는 거고, 컴퓨터니까는 뭐 이제는 그 오엠알 카드에다가 잘못 적어는 실수하고 뭐 이런 문제는 없어서 조금 더 편리해지기는 한 것 같아. 어, 요즘 시대에 좀 더 맞는 testing이지. Testing tool들은 쭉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 뭐 그래가지고 뭐 안에 들어간 게 시간 알려주는 시계 들어갈 거고 계산기 안에 들어있어, 이 프로그램. 그래서 내, 내 계산기, 공학용 계산기 써도 되는데 안 갖고 왔으면 그냥 컴퓨터 안에도 있으니까는 그거 갖다 푸세요, 이런 거고. Reference sheet라는 거는 뭐냐면은 수학 공식 같은 것들 있잖아. 그걸 다 암기를 못한, 암기 해가야 돼, 여러분. 자동으로 그냥 막 나와야 돼, 머리에서. 하지만 사인, 코사인이 뭔지 뭐 이딴 건가? 그런 거 여기다가 그냥 넣어놨으니까 기본으로 찾으려면 찾으라. Mark for review는 포스트잇처럼 달 수가 있어. 그래서 좀 이따 다시 풀어야지 하는 거 마크, 마크, 마크 해두면 맨 마지막 장에 갔을 때 돌아가가지고 마크 해놓은 것만 다시 리뷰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있다는 거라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 요거 시계 빡 하면은 요게 공학용 계산기 모양이다. 빡 하면 요게 아까 말한 reference page다, reference sheet다. 빡 하면은 이게 flag를 달 수가 있어요. 여기 요거 빨간색 요거 그림을 딱 달아놓으면 이따가 다시 와서 리뷰할 수 있다는 거고, 나머지는 뭐 help 물을 때 하는 거다. 그래서 thank you very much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라고 이분들이 써놨어. 뭐 대충 얼추 어떻게 이 인터페이스가 테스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감이 오지. 자, 됐어요. 이 정도야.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 모양이 이렇게 바뀌겠구나, 시간은 이렇게 되겠구나, 어떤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떻게 시행이 되는구나. 요게 오늘의 인트로 비디오가 되겠다. 요 정도 하고, 이 다음 비디오에서는 구체적으로 안에 reading의 지문은 어떻게 바뀌는지, writing의 문법은 어떻게 되는지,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제일 중요한 거 뭐 컴퓨터가 지가 자동 난이도 조정을 해 이러겠다는 거가 어떻게 실제에서는 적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 얘기도 할 거고, 그 다음 세 번째 편에 가면은 그래서 앤디쌤과 앤디프랩은 이거를 어떻게 대처해 나갈 거냐에 대한 나의 정답이야. 여러분들 이게 지금 해외 지역 한국을 포함한 학생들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해도 내 말이 맞을 수밖에 없고 똑똑한 답이고, 이십이 년 했잖아 쌤이. 이 짬밥과 경험을 활용을 할 때는 사실 무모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Let's play smart. 어떤 건지까지 얘기를 할 거야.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 공부 열심히 하고 빠이빠이. 돈 아까워, 돈 아까워, 돈 아까워. 내 돈, 내 돈, 내 돈 오만 육천 원. 이체할 은행.